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어, 자동차공학 십일 주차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합니다. 수소 연료 자동차에 채, 채택된 PEMFC, PEMFC에 대해서 PEM fuel cell, 축구 좋아하는 사람은 에프씨를 또 <laughs> 축구 생각할 수 있겠네. PEMFC, 폴리머, polymer, electrolyte, electrolyte, membrane, fuel cell이죠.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원리적으로 photon이 왔다 갔다 하니까 proton, 그 수소 이온이 왔다 갔다 하니까 요걸 proton, proton exchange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Exchange. 그래 헷갈리면 안 돼. 같은 얘기야. 이거 같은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재료, 그 예를 들어 여기 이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음극, 전자가 튀어나오는 곳, 여기는 양극, 전자가 들어오는 곳, 즉 전자가 튀어나와서 이쪽으로 가겠지. 전자가, 전자가, 에? 전자가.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뭐 전구를 달았다. 그럼 불이 반짝반짝 하겠죠? 작동이 된다면. 그리고 이쪽으로 음극 쪽에 이제 수소, 수소를 넣어주고, 어, 양극 쪽으로 산소 넣어준다. 그래서 이게 에, 음극 또는 anode, 양극, cathode, 또는 여기서는 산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산화가 일어나요. 조금 이따 설명할까요? 여기는 환원이 일어나고, 그래서 여기를 산화극, 산화가 일어나는 극이다 해서 산화극, 여기는 환원이 일어난다고 해서 환원극.
그다음 여기는 연료가 들어가죠? 수소 연료가 들어가니까 연료극, fuel electrode, 연료극. 여기는 공기가 들어가지? 물론 공기 중에 산소를 쓰는 거지만, 그래서 여기는 공기극. 이렇게 이름이 다양하게 나오니까 확실하게 알아야 돼. 안 그러면 되게 헷갈려. 특히 이거 마이너스극 플러스극, anode cathode 이거 찾아봐요. 뭐 어떤 책에서는 anode를 양극, 어떤 책에서는 음극. 그리고 나도 이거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다 찾아봤는데 경우에 따라서 이걸 양극으로 번역도 하고 음극으로 번역한다는 거야. 어? 뭐 전지일 때는 어떻고 뭐 어떻고. 그래서 그걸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하는 것보다 정확한 건 뭐냐면 anode의 정의부터 anode, anode와 cathode가 있는데 정확하게 하면 오히려 anode는 산화극, 이거는 환원극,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원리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산화라는 게 뭐야? 산화라는 것이 전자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잃는 것. 또는 산소, 산소와 산소를 얻는 거. 반대로 하면 원래 용어로는 산화니까 oxidation이잖아요. 산소를 얻는 건데, 어? 그 전에 전자를 잃은 다음에 산소와 만나. 예를 들어서 여기 철이 있는데 철이 산화한다는 건 뭐예요? 철이 있는데 철이 있어. 철을 공기 중에 놔두면 산소와 만나서 녹이 슬지? 어? 그 산화해서 녹이 슬어. 왜 그러냐면 여기 철 표면에서 전자가 빠져나가. 어? 전자가 빠져나가서 이렇게 전자 구멍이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공극이 생긴 거야. 어? 그리고 이제 거기에 산소가 들어와. 그리고 산소가 덮였다고 보면 돼. 물리적으로는 맞지 않지만 지금 감각적으로 설명하면 실제로는 저기 이제 그 이온 이런 거 다 고려해서 판단하시면 되는데, 전자가 떠나가고 산소가 덮은 걸 산화라고 그래. 알겠어요? 그 환원은 그냥 이제 다시 환원되는 거지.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전자를 얻는 거. 전자를 얻는 것. 이거, 이거예요. 그래서 전자를 잃으니까 여기서 산화에서, 어? 산화에서 어, 에이치 투가, 에이치 투가 이 극으로 들어가서 이온을, 이온화를 해야 돼. 그래야지 둘이 만나서 일을 벌릴 거 아니야. 이 상태로서는 중, 중립이니까. 그래서 여기, 이거, 여기에서 산화 반응이 일어나서 산화, 요, 얘를 H 플러스로 만들어줘야 돼. 예? 두 개를 만들어줘야 되겠네. 두 개. 두 개니까. 그러면서 전자가 두 개가 나와야 돼. 나오도록 만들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불러? 이거 전자가 원래 전, 이렇게 해서 있던 것이 전자가 튀어나왔으니까 전자를 잃어버렸죠? 어, 전자가 잃어버렸으니까 이게 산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공, 수소를 공급하고 가만히 놔두면 산화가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안 일어나요. 이게 이 산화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적당한 조건이 필요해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온도를 높이는 방법이 있어요. 한 육백 도 이상 가열을 하면은 분자, 분자가 원자로 바뀌는 거지. 이온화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이온화되는 걸 영어, 저 우리말로 뭐라고 불러요? 해리라고 하지. 해리. 해리. 풀 해자, 이별할 이자야. 분자가 풀어져서 원자로 쪼개지는 거지. 이온으로 쪼개지는 거. 이게 해리라고 불러요. 또는 dissociation. 영어로 dissociation. dissociation. 철자가 어떻게 되냐? Dis, dissociation. 분자가 풀어져서 떠난다. 원자로 떠난다. 이온, 이온한 상태로 이렇게. 거기, 여기가 지금 산화 반응이 일어나. 그러면 여기에서 쪼개진, 이제 쪼개진 거 H 플러스가 있고 또 전자가 있고 또 H 플러스가 있고 전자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여기 막이 있어서 이 분리막이 요 membrane, 요 membrane이 있는데 요 membrane에다가는 다공, 다공성 물질이에요. 그래서 얘만 통과할 수 있도록 해. 수소 이온만. 전자는 못 가게 하고 얘만 갈 수 있는 사이즈, 나, 나노 사이즈. 얘만 요리 쑥 지나갈 수 있게 하고, 그럼 얘는 못 가니까 얘가 가면 얘는 이제 여기 도선이니까 도선 쪽으로 가요. 도선 쪽으로 가서 전자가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어요? 여기를 가열을 하거나, 그런데 지금 피엠 에, 이거는 고온형이 아니야. 고온형은 가열만 하면 되는데 자동차에 막 육백 도 가열하면 큰일 나겠지. 그러니까 백 도 미만으로 요 전해질이 녹지 않을 정도로 하려면 다른 방법이 필요해요. 다른 방법이 뭐냐면 돈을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촉매, 백금.
고온으로 가열하거나 아니면은 촉매, 물론 열도 돈이지만 촉매, 피티, 백금. 백금 가루를 여기다 잔뜩 뿌려놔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 산화막이 그 탄소, 탄소 덩어리야. 탄소로 만든 천 또는 종이. 근데 종이는 약하니까 탄소 천으로 돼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음극을 한번 봤어. 음극, 어, anode. 자꾸 연습을 하세요. 산화극, 연료극. 어떻게 생겼냐면 그 동영상 같은 거 한번 찾아봐요. 그림으로 그 영상이 꽤 많이 있으니까 요즘 이 연료전지 관심 있어가지고 그 제야의 이 전문가들이 너도나도 짧게 짧게 하더라고. 나도 이제 틈나는 대로 그걸 봐요. 이해가 잘 돼. 특히 이 저 중고, 중고생들을 위한 강의도 올라와 있더라고. 그래서 그걸 자꾸 보세요. 그러면 훨씬 재밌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얇은 이런 그 천이야, 천. 탄소로 만든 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구조가 있겠지. 이렇게 격자 구조처럼 얇은, 무지무지하게 얇은 탄소 천에 이게 극이에, 이게 여기에다가 피티, 백금 nanoparticle, 응? 굉장히 작은 백금을 뿌려놨어. 그래서 비싼 거지. 백금이 비싸잖아요. 응? 백금이 비싸. 이렇게 뿌려놨어. 그래서 여기에 수소가 들어가면 백금 때문에 해리가 돼. 그래서 H 플러스와 어, 이 전자로 이렇게 쪼개져. 알겠어요? 이게 두 개씩 하나 한 몰 들어가면 이제 두 개씩 쪼개져서 이쪽 이제 또 이제 membrane이 있겠지. Membrane. 실제로는 붙어 있는데 지금 막 그리, 띄어서 그린 거예요. 그래서 요리 membrane으로 가. 그럼 여기 다공성 물질이라 얘만 갈 수 있어요. 얘만. 그래서 proton. Proton이 양성자잖아. 양성자 H 플러스 양성자만 교환한다. 양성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기 전해질 막, 전해질 막. 여기는 음극 또는 정확하게 하면 산화극, 산화극. 산화극에서 수소가 들어가서 촉매 작용에 의해서 분리가 된다. 촉매가 작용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지. 촉매가 뭐예요? 촉매. 어, 자기가 반응하는 게 아니고 남의 반응을 도와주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냥 촉매가 없었을 때는 반응이 잘 안 생겨. 마치 이런 거예요. 이렇게 반응을 일으키려면 얘와 얘가 만나서 반응을 일으켜야 되는데 이렇게 배리어, 장벽이 있어. 어? 근데 촉매를 사용하면 여기 장벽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서 반응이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그 촉매를 이제 촉매가 비싸죠. 그래서 여기 이제 플래티늄 나노 수준의 입자, 입자를 뿌려놨어요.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촉매에 의해서 이온으로 바뀌고 이온은 전해질을 통과하도록 이 구조를 만들어 놨어. 여기 nanopore. 요, 요 두께도 굉장히 얇아요. 한 십, 한 이십, 어, 이십 마이크로, 여기는 이십 마이크로, 마이크로미터 수준이고, 여기는 이제 나노 사이즈, 수 나노 사이즈의 기공들이 이렇게 있어서 수소 이온만 또는 그 양성자만 통과한다. 아시겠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겠지. 음, 음극 쪽으로 와야지. 음극. 아니, 양극 쪽으로. 어? 양극도 재료는 똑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에, 아까 뭐라고 그랬지? Carbon, carbon cloth. 어? 카본으로 만든 천, 카본 천, 탄소, 탄소로 만든 천, 에? Carbon cloth로 돼 있고, 여기도 피티가 잔뜩 뿌려져 있어요. 피티 가루가. 알겠죠? 그래서 여기 이리 와요. 얘가 이제 여기 H 이쪽으로 건너왔어. 그러면 여기에 지금 전자는 이제 우리가 그 전자를 얻었잖아요. 전기를 생산한 거지. 예? 여기 전기를 생산했어. 전자는 이쪽으로 오도록 해서 여기에 뭐 배터리에 충전할 수도 있고, 뭐 여기 이제 모터를 돌린다 하면 여기 저항이, 예? 뭐 저항을 이렇게 해서 일을 하는 거지. 전자가 전자가 일을 하면서 뭐 발전을 하는 거고, 다시 예, 일을 하고 어, 이쪽으로 와요. 임무를 수행하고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 전자가. 여기까지 이해됐죠? 어? 어, 일을 하고 이리 왔어. 와서 여기서 이제 에이치 투와 E가 같이 있어. H, 얘와 E가 이제 두 개씩 일 몰로 하면 이렇게 있겠지. 그때 여기에 오투를 넣어주는 거지. 산소를. 그래서 여기 이제 오투가 딱 대기하고 있어. 어? 어. 여기가 얘랑 맞추려면은 네 개가 있어요. 네 개, 네 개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렇게 돼서 여기서 또 촉매작용에 의해서 물로 이제 바뀌는 거죠. 물로 이렇게 쫙. 두 개니까 네 개 물로 바뀌는 거지. 요, 요 숫자는 알아서 하시고 뭐 이분의 일로 해도 되고 이렇게 맞지? 네 개. 아, 두 개구나. 두 개. 두 개 이렇게. 그래서 여기 산소, 공기 중에 산소가 들어가서 물로 바뀐다. 그래서 물이 나와요. 물. 에이치 투 오. 그래서 물이 쫄쫄쫄쫄 나오니까 얘를 아까 자동차 얘기했잖아요. 자동차에서 그랬을 때 여기 연료전지 여기, 여기 수소, 수소통, 수소통이 이렇게 보통 넥소 같은 게 세 개가 들어있어. 그래서 이제 순서가 이제 바뀌어졌지만 그냥 이렇게 갔다고 칩시다. 요 그림하고 맞추려면 수소를 이쪽에 공급하고 수, 여기 수소 공급하고 공기는 아이 좀 이상하네. 공기가 여기서 들어오니까. 그럼 얘, 얘랑 바뀌죠? 여기가 옷, 산소가 일이 들어가고 수소가 일이 들어가고 얘랑 바뀌었어. 어? 그냥 이해하세요. 어, 바뀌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 그리는 게 좋겠다. 그러면 이것처럼 하려면 반대로 그리면 되지. 얘랑 맞추려면 자동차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 예? 이렇게 달리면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럼 여기 산소가 들어오고 여기 수소통이 들어있고 수소가 가고 산소가 가서 연료전지, 연료전지. 그럼 이대로 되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리고 이제 물이 나와. 물이 물이 이쪽에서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뒤로 빼야지. 뒤로 빼서 에이치 투 물이 나오도록. 이해됐죠? 어? 크게 어려울 거 없어. 그래서 요 스택, 이게 셀 하나를 그린 거예요. 셀 하나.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이제 지지해 줘야 되니까 여기 그 지지하는 어떤 금속이나 뭐 이런 걸로 딱 지지를 해. 그래서 꽉 눌러요. 꽉 누르면은 어, 여기 전해질 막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양극, 음극, 그 다음에 지지해 주는 거, 지지해 주는 거, 이렇게 해서 딱 고정을 해서 밀봉을 하는 거지. 이게 이제 one cell이야. One cell. 이것을 여러 개, 어? 자동차 같은 경우는 한 삼사백 개. 이게, 이게 이렇게 하나면 one cell이면 one unit cell이지. Unit cell, unit cell. 가운데 분리막, 전해질 막이 있고, 음극, 산화극, 그 다음에 환원극, 그 다음에 이제 고정해주는 플레이트, 이렇게 이게 한 세트가 돼서 이제 제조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하면 얘가 이론적으로는 일 점 이 볼트가 나오는 거야. 일 점 이, 일 점 이 볼트, 일 점 이 볼트 정도 나오고, 실제로는 뭐 한 영 점 칠 볼트 이렇게. 예. 대략 일 볼트라고 가정하면 일 볼트짜리를 직렬로, 어? 직렬로 백 개 하면은 백 볼트가 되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만든다. 그래서 저, 저런 거를 쌓았다고 해서 연료전지 스택이라고 하는 거야. Stack. Unit cell을 수백 개 쌓아. 물론 이제 저걸 한꺼번에 다 쌓는 게 아니고 뭐 모듈화해요. 열 개씩 한다거나 뭐 스무 개씩 한다거나 모듈화해서 모듈로 하고 그 모듈을 또 연결해서 스택으로 만드는 거지. 그래서 유닛 셀 중간 단계로 셀을 적절하게 해서 이제 만드는 게 모듈, 그 다음에 그 모듈 여러 개를 해서 원하는 셀 토탈 숫자를 맞추는 것을 스택이라고 한다. 이해됐죠?
그래서 요 원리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원리만. 여기서 약간 이제 우리가 좀 세부적으로 그 볼 필요가 있어요. 물리적으로. 어, 여러분들 물리화학. 이게 지금 전기화학이니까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으면, 만약에 우리가 연구개발하게 된다 그러면 이 정도 지금 서론으로는 좀 부족하잖아. 어? 그러면 여기서 촉매가 어떤 역할을 하길래 해리를 시키나 이런 것도 좀 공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실제로 내가 빠뜨린 것도 있는데, 이 산소가, 어, 산소가 이제 이 요, 이쪽 그 이 촉매 작용이 잘 일어나도록 여기에 에, 그 가스가 잘 diffusion 되도록 diffusion layer도 있어요. 이거 빠뜨렸네. Diffusion layer. 우리 지금 간단하게 그릴 때는 그걸 다 빼고 그리니까, 세부적으로 그리면 이제 가스가 그 잘 diffusion이 잘 되도록 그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diffusion layer가 양쪽에 또 하나씩 있어요. Gas diffusion layer라고 지디엘. 이 용어도 기억을 하셔야 돼요. Gas diffusion layer. 그러니까 다시 그리면 diffusion layer가 여기 이제 가스가 들어오잖아요. 가스가 이 전극으로 잘 diffusion 돼서 잘 달라붙을 수 있도록 뭔가 여기 이제 중간 단계, 에, 그 구조물이 하나 있어. 에, 이제 그, 그 gas diffusion layer인데 그걸 통과해서 전극으로 가서 해리가 되고 이쪽으로 쭉 가서 여기를 전해질 통과하고 또 전극으로 가고 또 이쪽에서도 gas diffusion layer를 타고 들어오고. 어. 그래서 보통 기계과에서 이 연료전지 연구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많이 해요. 여기. 여기. 수소 이온이 넘어오고 산소가 만나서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여기 아주 골치 아파. 여기. 이쪽의 반응보다 이쪽 반응이 좀 느려요. 그래서 백금도 여기, 여기가 백, 백 개 들어가면 여기는 한 오백 개 들어가. 백금 더 많이 넣어줘야 돼. 이쪽이 반응이 어려워. 그 다음에 물도 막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물도 잘 물 빠짐을 좋게 해야 되고, 뭐 연료전지 물관리 시스템. <laughs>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도 잘 판단해야 되는 거죠. 산화, 산화와 관련해서 아까 내가 여기 산화, 산화 얘기했었는데, 여기서, 여기서 산화되는 거 있잖아요. 산화. 좀 더 이제 깊이 공부하려면 지금 H가, 어, 분자가 이렇게 있으면 에이치 투니까 분자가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떻다는 거냐면 여기에 핵이 있겠지. 핵, 핵이, 핵이 있어요. 어, 핵은 원래 원자, 원자 두 개로 돼 있으니까 원자 핵, 원자 핵은 뭘로 돼 있어요? 양성자와 중성자, 뭐 proton, neutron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대개 다 양성자, 중성자로 돼 있는데 수소는 어때? 수소는 이게 원자 번호가 일 번이잖아. 일 번. 어? 그래서 얘는 여기에 양성자가 양성자가 그러니까 수소 이온이 양성자인 거지. 이게 양성자만 하나 있어. 양성자만 하나 있고 중성자는 없어요. 수소만 그래. 수소만 일 번이기 때문에. 요 만약에 여기 있으면 이 번으로 가겠지. <laughs> 어? 수소, 헬륨. 헬륨은 이제 양성자, 중성자 하나씩 있겠지. 그런 식으로. 나머지는 다 수소를 제외하고는 다 양성자, 중성자로 핵이 구성되어 있는데 수소만 제일 가벼운, 전 우주에서 제일 가볍기 때문에 이제 양성자만 하나 있고, 그 대신 이제 여기 플러스니까 양, 여기 마이너스, 전자가 마이너스 있는 거지. 그래서 요, 요게 H 플러스가 양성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저 polymer ex, electrolyte membrane 대신에 proton exchange에 그 proton이 양성자잖아. 양성자. 어? 그리고 이 수소 이온이 양성자인 셈이죠. 예, 이게 양성자. 수소 이온. 그래서 여기에 지금 원자는 이제 원자 핵이 있고 주변에 뭐 양성자와 중성자로 돼 있고 주변에 외곽에 이 전자들이 돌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개수가 늘어나지. 수소는 하나가 도는 거고 헬륨은 두 개가 도는 거고, 이렇게 헬륨은 양성자, 중성자. 그 다음에 뭐, 뭐, 수, 해, 해, 리, 베, 부 해서 쭉 있잖아. 어? 만약에 산소라고 해봐. 산소. 산소는 A, 에, 오투. 어? 오투인데 원자, 원자로 하면은 이게, 어, 원자로 해봐. 산소, 산소 원자. 몇 번이에요? 산소는? 분자가 십육, 원자가 팔 번이지? 응? 지금 내가 저 헬이 되는 원리를 지금 설명해 주고 싶어서 잠깐만 지금 이걸 설명하는 건데, 산소는 여기 핵이 있으면 핵, 산소는 팔 번이니까 어, 팔 번. 그러니까 여기에 주변에 K 껍질에 전자가 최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더 늘어나는 거는 그 다음 껍질에 가. 다음 궤도, 다음 껍질에 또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채울 수 있어요. 어? 근데 만약에 이제 산소다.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 두 개 채웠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채우고 여기 지금 비어있죠? 두 개 비어있지? 예? 어. 그러니까 산소란 놈은 뒤에만 있으면 이걸 뭔가 전자를 받, 받으려고 해요. 전자를 받으려고 해. 예? 수소는 여기 하나 있으면 여 주변에서 이제 최외곽이 이게 저기 저 여기 전자가 있으니까 얘는 여기서 자극을 주면 튀어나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두 개가 붙어 있어 가지고 얘, 얘들이 이렇게 이제 빙글빙글 돌면서 되는 거지. 그러다가 육백 도 이상의 고열을, 고열이 되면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튕겨져 나오는 거야. 해리가 돼서. 그래서 이제 튕겨져 나가면서 얘 각각이 이제 이렇게 요거 두 개가 되고, 어? 또 이게 떨어져 나가는 거죠. 요거 이렇게 이렇게 나뉜다 하는 거야. 아시겠죠? 수소는 그 반대고, 수소는 여기 이제 비어 있기 때문에 이제 받으려고 하고, 이게 정확히 맞는 거 뭐가 있어? 그 산소 다음에 십 번이 뭐죠? 십 번? 오투 다음에 뭐가 있어? 한번 손으로 꼽아봐. 어? 어? 네온? 어. 네온이면 여기 다 채웠지? 채웠지? 어? 그럼 어떻게 될까? 얘는 거의 외부에서 뭐 자극을 줘도 꽉 차 있기 때문에 반응을 안 해요. 이런 거를 불활성이라고 그러잖아. 불활성. 또 이 번도 불활성이겠다. 이 번. 그죠? 요 두 개짜리. 헬륨. 헬륨도 불활성 기체지. 어? 그래서 그 최대 채울 수 있는 그 궤도에 채울 수 있는 꽉 차 있는 거는 반응을 안 해. 귀금속 같은 경우 거의 이래요. 귀금속. 저쪽에 가 있어. 꽉 채 있어. 반응을 안 해. 그리고 금 같은 거는 오래 놔두어도 산화가 안 되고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철이나 뭐 아연이나 이런 거는 여기 몇 개 부족하기 때문에 어? 어, 산화가나 환원이 잘 일어나는 거야. 아시겠죠? 어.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 산화극, 아노드 음극에서 수소가 들어가서 해리가 되도록 촉매를 발라놔서 해리가 되면 얘가 이제 전해질막을 얘만 통과하도록 프로톤만 통과할 수 있는 수준의 구멍을 뚫어놔서 간다. 어? 그 다음에 얘는 전자는 이쪽으로 이동해서 어, 일을 하고 또는 뭐 충전이 되고 일을 하고 이렇게 간다. 환원 쪽으로 가면 환원극에서 건너온 그 수소 이온과 전자와 또 산소가 이제 만나고 촉매가 있으니까 물로 바뀌고, 그쵸? 어, 그렇게 된다. 이해됐어요? 우리 교과서에 에, 그 부분이 간략하게 소개된 건 이제 뒤에 나오는, 나오니까 연료전지 종류의 에, 육 장에 보면은 이제 그 종류별로 쭉 작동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제가 설명한 부분이 이백육십팔 페이지 나와 있어요. 이백육십팔 페이지에 그 그림을 보시면 이백육십팔 페이지 요 그림을 보시면 화면에 잡혔어? 어? 어, 여기 보시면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좀 쉬었다가 삼 강에서 이제 그 여섯 가지 종류, 여섯 가지 종류의 fuel cell을 비교해서 한번 어, 장단점을 좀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 그 피엠 cell, PEM, 에, PEM fuel cell에 대해서는 동영상에 한번 쳐보세요. 그래서 어, 꽤 여러 개 올라와 있으니까 그걸 보고 또 실물, 에, 실물 뜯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것들이 꽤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제가 아까 그림으로 그 그린 것을 이제 영상에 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어, 이것으로 두 번째 강의를 마치고 조금 쉬었다가 세 번째 시간에 뵙겠습니다.